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독해 마지막이에요. 유닛 십이의 단어 그리고 독해 총괄 시험이었는데요. Measure, 얘들아 측정하다, 평가하다. Temperature, 온도, physical, 신체적인, 물리적인, consider, 고려하다, 생각하다, extremely, 극도로, 뭐 극히, 그다음 predict, 예측하다.
이어서
오케이. Personality, 옳지, 성격. 그 다음에 favorably, 우호적으로, 호의적으로. 뭐뭐로 이렇게 써야 돼. 부사니까. 그지? 이건 부사야. 이런 거 다 부사지, 얘들아. 이런 거 부사지. 이런 거. 그 다음에 reject, 거절하다. 볼펜으로 하고들 계시죠, 얘들아? 그 다음에 promising, 장래가 유망한 이란 뜻이었죠. Thermometer 기억나요? 온도계였죠. Thermostat은 뭔지 기억나요?
자동
자동 온도 조절.
오, 자동 온도 조절 장치 맞아. 그 다음에 frequently, 빈번하게, 자주란 뜻이고요. 너무 빠른가? 자, 십삼 번 figure out. 알아내다, 이해하다. 오케이. 십사 번 behavior pattern, 행동 양식, 뭐 행동 패턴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take one's time. 시간이 걸리다, 시간을 들이다. 둘 다 돼요. 그 다음 keep track of.
정말 길다.
기록하다 있었어요? 추적하다. 응.
기록하다 그
음, 기록하다 있어요. 음, 기록하다, 추적하다, 파악하다 전부 다 돼요. 뭐뭐를 기록하다. 오케이. 자, 아래 이제 요거는 내가 써드려야 될 것 같아서 평가하다는 이 evaluate 나오지 않아?
Rate.
아, rate로 나왔네요. 써보자. rate도 되고 evaluate도 맞아요. evaluate 혹시나 쓰신 분. 그 다음에 처리하다는 process. 그 다음에 전문가는요? expert. 그 다음에 요구 수요는 demand. 반대말은 뭐였더라? 공급은 뭐지, 얘들아? Supply. 응, 써볼까나? Supply. 이렇게. 그 다음에 분석하다는요? Analyze. 그 다음에 추천하다는요? Recommend. 그 다음에 suggest도 되죠. 제안하다, 추천하다, 그죠? 이렇게 써놓고 그 다음에 참가자 participant, contestant 나왔나 우리는? Participant 나왔네. 그 다음에 관대한 generous. 그 다음에 누구누구의 관심을 끌다 interest로 나왔네. 응, interest. 그 다음에 십 번 모니터하다, 감시하다. 어, monitor. 그 다음에 결론 짓다 conclude 동사죠. 그 다음에 직업은요? 어, 저걸로 나왔네. Career로 나왔고 옆에다 써놔요. Occupation.
이게 원래 직업이라는 정식 단어예요. Career는 경력이라는 뜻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살펴보다, 조사하다. Go through. 또 나왔고 이제 원래 도, 또 다른 의미로는요. 이제 이게 look into 돼요, 얘들아. Look into. 그 다음에 접속하다. Log on 띄고 to. 그 다음에 비유되다. 수동태로 나와 있네요. 그죠? 그러면 be compared to. 그렇지. 여기다 A라고 써보면 여기다 A. A에 비유되다. 그 다음에 A에 대응하다. 그럼 이것도 써보면 respond to A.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자, 인터넷에 접속하다. 그러니까 log on to였죠. 알아내다. 써볼까나? Figure out. 그 다음에 와인을 고르다. Pick out. 골라내는 거니까. 그 다음에 대응하다 라고 돼 있죠? Respond to. 된 거죠. 그 다음에 B. Number one. 정답은요?
Recommend.
어, recommend. Number two는 the man is in good physical condition.
Physical.
그 다음에 삼 번은요? We can't predict. 음. 사 번은요? Temperature. 맞죠? 어, 얘는 의미 좀 잡아보자. 어, what gift would you recommend for my girlfriend? 그러면 무슨 선물? 이렇게 의문사죠. 요게 무슨, 정확하게는 의문 형용사. 여긴 명사. 무슨 선물을 당신이 추천하시나요? 여자친구 위해서. 그 다음에 그 남자는 is in good physical condition. 이게 무슨 뜻일까? Physical이 좋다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음. 좋은, 음, 건강한 이제 신체 상태를 지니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As. 요건 이유의 접속사였겠죠. 왜냐하면 그가 workout이 뭐지, 얘들아? 응, 운동하다야. 그가 운동하거든. Regularly 어떻게 운동해요? 규칙적으로. 규칙적으로 운동하기 때문에 어, 좋은 뭐 신체적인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can't predict, 예측 못하죠. 이렇게 하면 장기적인 효과. 장기적인 효과를 예측할 수 없어요. 뭐에? 사고에. 그렇죠? 그러니까 사고 <clears throat> 후유증 같은 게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
The temperature는 온도죠? 음, 물의 온도는 뭐뭐입니다. Just right for bathing. 뭐를 위해서? Bathing, 목욕. 목욕을 위해서 꼭 알맞다라고 써있네요. 알맞은 이란 뜻이죠. 목욕을 위해. 됐죠? <coughs> 자, C의 number one 해보죠. 자, 표시해 주시고. <coughs> 미안. 자, 누군가가 한대요. 장기간 동안 누군가의 일생에서 누군가가 하는 일, 그게 바로 career가 되겠죠. <coughs> 그 다음에 kind, 착한이라고 돼 있고 in a way, 뭐뭐라는 방식으로. 어떤 방식? 너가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서 착한 이렇게 돼 있네요. 그게 generous, 관대한 거죠. 그 다음에 check, 음, 확인한다 라고 돼 있죠? 동사예요. 뭐를? 어, 이게 개발이죠. 또는 progress는 진보. 뭐에? Something, 무언가의 개발이나 진보를 점검한대요. Regularly, 똑같이 규칙적으로. 그러니까 모니터한 거죠. 감시한 거죠. 음, 감시하다 였고요. Number four, someone's character, 성격이란 뜻이에요. 누군가의 성격. Especially, 특히, the way, 방식. 어떤 방식이냐면 they behave, 그들이 행동하다 라고 써있죠. 아, toward, 누구를 향해서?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행동하는 방식. 그게 성격이죠. Personality. 해서 성격 된 것 같죠? 자, 다음 거 넘어가 봐요. 자, grammar test 나왔는데요. Not only but also be 부정대명사 one이었어요. I forgot to bring a pen. 내가 잊어버렸어. 뭐뭐를? 볼펜 가져올 것을. 얘는 문법적으로 챙겨야 되는 게 맞죠. 우리 forget이라고 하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음, 투부정사를 쓰면 미래에 할 것을 까먹을 때 쓰는 거죠. 뭐뭐 할 것을. 음, 그 다음에 동명사를 사용하면 과거에 내가 했었던 것을, 했었던 것을 있다. 이럴 때 쓰는 말이라는 거죠. 그러면 볼펜을 챙겨올 것을 내가 깜빡했어. 그러니까 can you lend me? 나한테 빌려줄 수 있겠어? 어, another one? 이렇게 물어봤겠죠. 또 다른 거? 또 다른 것. one이 지칭하는 말은 누구다? 앞에 있는 펜이 되겠죠. 그 다음에 the trip was 여행이 어땠어요? Not only 그 다음 but also 잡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주격 보어, 여기도 주격 보어죠. Enjoyable 뜻은 즐길 만한, 즐길 만했을 뿐만 아니라 저렴했다. 양쪽 다 품사가 뭐다? 형용사로 병렬이 맞춰졌죠. 된 것 같고 어, I think that 내가 생각하는 것은 그녀의 최고의 그림들이 are 뭐다? 어, the ones she drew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ones죠. 뭐 때문에? 잘 보시면 주어가 복수죠. 주격 보어 자리. 것들일 거고요. 어떤 것들? 색깔 돌려서 잡으면 그녀가 그렸었던 것들. 목적어가 빠져있죠. 그러면 여기 뭐가 생략됐다? 목관대 that에 생략된 거죠. 뿅뿅. 음. 그러면 그녀의 이십 대에 이십 대에 그녀가 그렸었던 그런 작품들이라고 I think, 나 생각해. 됐죠? If you buy it now, 지금 구매하시면요. 어, 당신이 받으실 수 있어요. Not only 들어왔죠? 뭐뭐일 뿐만 아니라 할인 받으실 뿐만 아니라 but also 이렇게 걸렸겠지? A five-year guarantee. 그러면 오 년의 형용사예요. 오 년의 개런티, 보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까지 할 수 있죠. 자, 아래 예쁘게 돌려 써봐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어, 풀만했을 것 같아요. Robinson Crusoe had to fight. 싸워야만 했다. must의 과거죠. 싸워야만 했다. 이게 예쁘게 쓰면 not only죠. 야생의 동물들 A고요. 뿐만 아니라 누구랑도 음, 고독함. Loneliness. Lonely의 명사 형태. 여기도 명사, 여기도 명사 맞죠? 그러면 야생동물뿐만 아니라 고독함이랑 싸워야만 했습니다. 된 것 같고요. I've always wanted. 나 항상 원해왔어. 음, 뭐뭐를? To have a skateboard. 스케이트보드 갖는 것을 원했었죠. 그래서 I'm saving. 나 저축하는 중입니다. 돈을요. To buy it. 그것을 사기 위해서 라고 되어 있는데 it 말고요. 스케이트보드의 종류이긴 하겠죠? 이렇게. 내 머릿속에 상상하던 그 똑같은 건 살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같은 카테고리에 소속되지만 어쨌든 스케이트보드류의 하나를 사고 싶다라는 얘기겠죠.
그 다음 uh, the sandwich was not only 뿅뿅 but also 잡았죠. 사실 was를 보고 느꼈어야 돼요. 이 형식 동사죠. 그러니까 누가 필요하다? 주격 보어 자리이죠. 주격 보어 자리에는 이렇게 부사 쓰면 날아가잖아요. 그럼 일형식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형용사 써야 됩니다. 라는 문법이죠. 그래서 여기도 형용사 들어왔죠. 형용사끼리 병렬 맞춘 거예요. 어, 그럼 deliciously에서 ly를 떼시면 되겠죠. 맛있을 뿐만 아니라 뭐하다? 영양가가 높은 이란 뜻이죠. 영양가가 풍부한. 그 다음에 the people are 됐어요. 그러면 standing부터는 잡아야 되겠지, 얘들아. 음. 저 줄에 서 있는 사람들. 현재 분사구요. 현재 분사구. 음. 서 있는 사람들이 are. 지금 사람들이니까 복수죠. 그러면 the ones로 해야 되겠지. 어떤 사람들이다. 후부터 끝에까지 잡으시면 되겠죠. 원하는 사람들이다. 콘서트 티켓 구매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생략된 것은 누구요? 주어 빠졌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이 정도 할 수 있죠? 음, 여기가 복수니까 부정대명사도 복수로 만들어줍니다. 라는 논리인 거예요. 자, 어제 비가 왔을 뿐만 아니라 눈도 왔다. 일단 날씨니까요. 비인칭 주어. 해석이 없어요. 그러면 it not only 하고 과거 시제 rained, but also 과거 시제 snowed. 양쪽에 뭘로 병렬? 동사 병렬 구조 넣고요. also는 생략 가능이고요. 음. 아, 당신의 노트북이 뭐뭐입니다. 주격 보어입니다. 여기는 as, as 맞죠? 뭐만큼? 이렇게 잡아서 여기가 B자리죠. B만큼. 그러면 나의 새 것, new one 단수죠. 나의 새 것들이 아니라 것이니까. 나의 새 것만큼 좋습니다. 동등 비교죠? 음, 원급 비교. 그 다음에 the main actor, 주인공이 not only but also 노래 잘 불렀대요. 과거 시제죠? Sang. But also danced well. 양쪽에 뭘로? 시제도 똑같이 과거로 맞춰주시면 좋겠죠? 그녀가 가지고 있어요. 이쁜 귀걸이. 나 갖고 싶어요. <laughs> 어, to have the same. 무슨 말 써요? one일까 ones일까?
Earrings죠? Ones예요, ones. 원래 형태가 복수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 거죠? 음. 다음 거. 마지막 화면 갑니다. 자, 자동 온도 조절기는 온도를 측정할 뿐만 아니라 반응하기도 한다. 이렇게 쓰시면 되죠? A thermostat. 음. A thermostat not only 하고 measures the temperature 그 다음에 but also responds to it 했어요. 그 다음에 셰익스피어는 작가일 뿐만 아니라 또한 배우였다. 그러면 Shakespeare was not only a writer but also an actor. 됐어요? 꼼꼼히 맞췄어요? 음, 그 다음에 그 축제들은 도시뿐 아니라 주변 지역에서도 개최된다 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일단 개최된다를 쓰셔야 되겠죠. Take place 먼저일 거야. 음, 하고 not only 도시 in the city 그 다음 but also in its surrounding areas. 요게 주변 지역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when you 떨어지겠다. When you log on to YouTube, 당신이 유튜브에 접속하면 주어 동사 맞죠? 여기까지는 써있네. 어, 그것은 여러분이 본 것과 비슷한 동영상을 보여준대요. 누굴 먼저? 그것은 보여준다를 먼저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it shows videos 까지 썼어. 동영상을 보여준다까지 지금 쓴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어떤 동영상인지 설명 들어왔죠? 당신이 본 것과 비슷한 요게 잡힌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that 하고 나서 주격관대 are similar 하고 to the ones. 음, 어떤 것들의 부연 설명 잡혔죠. 당신이 본 것 요거 쓰시면 되겠죠. 이게 뭐냐, 뭐지? 목관대 대 생략된 거예요. That 목관대 하고 you've watched 이렇게 잡히겠죠. 그럼 당신이 본 그것과 유사한 동영상들을 보여준다. 까지. 목관대 한 번, 여기 빨간색은 주관대 한 번. 이렇게. 관계사가 두 번이니까 동사는 세 개겠죠. 자, 그 기차 붐벼요. 볼까? 기차가 붐벼요. 그래서 어, 우리는 나중에 오, 아, 오는 걸 타기로 결심했다. 그러면 우리는 주어 결심했다 동사. 음, 뭐를? 타기를 결정한 거죠. 이게 목적어 자리다. 그러면 we decided 하고 나서 타기 to catch 하고 나서 나중에 오는 것 a later one 이렇게 걸리겠죠. 이렇게가 목적어 자리죠. 나중에 오는 것.
그 다음에 저 배터리들은 아직도 작동해. 은는이가 주어져. 것들이다 이렇게. 그러면 those batteries are uh, the ones that still work. 주관대네요. 대시. 주격 관계 대명사. Work가 작동하다 일형식으로 나왔고요. 까지 되셨죠? 채점 다 하셨죠? 점수 산정 좀 할게요. 어, 영상 보시고 나중에 오답 쓰시면.